어제 어, 저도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게 이렇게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 굉장히 많이 아, 새벽까지 좀 고민했는데 아, 그래도 이 말씀 속이 이 말씀이 하나님께 주신 우리에게 말씀인 걸로 믿고 오늘 말씀을 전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 설교를 통해 우리는 유다 지파가 제비뽑기하여 얻은 땅의 경계와 그중 갈렙이 얻은 기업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나머지 유다 지파가 각 가문에 따라서 각각 얻은 기업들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십 절에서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얻은 기업이 이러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좀 복잡한 듯하여 제가 전체적으로 본문의 구조가 어떠한지 먼저 개략적으로 살펴보겠는데요. 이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에돔 경계에 근-, 근접한 유다 지파의 서른여덟 개 성읍에 관한 것이며 삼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평지에서 얻은 사십 개 성읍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십팔 절부터 육십 절에서는 산지에 속한 성읍들이 삼십육 개의 성읍들이, 그리고 끝으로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에서는 광야에 속한 여섯 개의 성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살펴볼 때 유다 지파가 얻은 이 지역들은 이스라엘이 차지하는 가나안 땅의 중심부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교통과 통신수단이 잘 발달되지 못한 옛날에는 한 나라의 수도는 이렇게 어, 지리적으로 중심부에 있어야 그 기능을 효과적으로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유다 지파에게 이렇게 가나안 땅의 중심 지역이 배당된 것은 유다 지파가 앞으로 이스라엘의 리더 지파가 되며 앞으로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 기대됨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지역은 비옥한 목장들과 포도원들이 가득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즉 목축을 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곳이었고 농사도 잘 되는, 여러분 우리말로 한다면 금싸라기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다 지파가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축복을 받게 된 것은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먼 옛날 선조 야곱을 통해서 유다 지파에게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들이 그대로 성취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창세기 사십구 장으로 가보겠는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야곱은 죽기 직전에 자신의 열두 아들들에게 축복의 예언을 했습니다.
그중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유다 지파를 향한 축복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제가 원래 같이 찾으려고 했는데 앞에서 너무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보시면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돌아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여러분, 이 구절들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야곱은 유다가 열두 형제의 맏형인 루벤을 제치고 팔 절에 내 아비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게 되는 장자의 지파가 될 것과 실로가 오시기까지, 즉 화평을 가져오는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이스라엘의 왕권인, 왕권의 상징인 홀과 치리자의 지팡이를 계속해서 소유하는 지파가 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또 계속 이어지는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 우리는 유다가 얻게 되는, 앞에서는 영적인 축복을 말씀했다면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는 유다 지파가 얻게 되는 실질적인 물질적인 축복을 알 수 있는데요. 십일 절에 보시면 포도나무에 매며 그 옷을 포도주에 빨 정도로, 그리고 십이 절에 그 이빨은, 이는 우유로 인하여서 희게 될 정도로 농업과 목축업이 잘 발달되면서 부유해질 것을 어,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유다 지파가 받았던 축복처럼 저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 먼저 관계적으로 가까워지는 영적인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울러 주 안에 있는 여러분에게 물질적으로도 부족함이 없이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여러분 삶 가운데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이후에 다음 설교자들을 통해 살펴볼 것이지만 여호수아 십팔 장 십구 장에서 보시면 유다 지파의 지역의 일부가 형평의 원칙에 따라서 베냐민과 시므온 지파에게 할당되었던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땅의 재조정이 유다 지파에게 임한 축복의 감소를 의미한다거나 장자권의 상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은 유다 지파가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의 핵심적인 세력으로 계속해서 다른 지파에게 주도권을 행할 것입니다. 따라서 유다 지파의 기업 내에 베냐민과 시므온 지파가 거주하게 된 사실은 다른 지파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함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바로 유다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게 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축복가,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본문 전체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개괄적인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한, 발견한 분들이 있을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만 혹시 여러분 있으세요? 바로 그것은 유다 지파가 각 가문마다 받은 땅의 유형들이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가문은 메마르고 건조한 네겝 지역을 받았었고 어떤 가문은 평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가문은 산악 지역과 광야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러한 차이들을 묵상해 보면서 유다 지파 가문들이 주어진 기업들을, 각자에게 주어진 기업들을 수용, 수용하는 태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저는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네겝 땅과 관련해서 우리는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이어지는 이야기를 하나 만나게 되는데요. 유다 지파에 속한 갈렙은 드빌 지역을 점령한 이에게 딸 악사를 주겠다고 했고 이에 옷니엘이 점령하게 됩니다. 따라서 갈렙은 옷니엘을 사위로 삼게, 삼게 될 때에 악사가 아버지에게 일종의 혼수품을 구하는데 곧 아버지의 샘물을 구하게 됩니다. 우리 여러분 한번 십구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르되 내게 축복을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성경은 이러한 에피소드를 통해서 네겝 지역이 사막지대로서 특히 척박하고 황량한 땅임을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그렇다면 산악 지역은 어떠할까요? 정복하기는 어렵, 어려웠겠지만 이미 유다가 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산악 지역을 기업으로 받은 가문들은 아마 이후에 적들의 침입에 대비해서 좀 더 유리한 지형이 주어졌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러한 차이를 차별이라고 유다 지파가 생각했다면 더욱 붙잡아야 될 사실들이 있는데요. 유다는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하나님께 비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유다 지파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적인 축복과 물질적인 축복도 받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서로 다르게 받은 땅의 유형들이 비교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 앞에 불평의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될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위의 내용들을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제 캠퍼스 전도를 나가면서 아, 이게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정말로 값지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전도지를 주며 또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라고 할 때 어떤 분들은 관심을 보이기도 한 반면에 어떤 분들은 아예 그냥 지나쳐 가는 사람들도 많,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 하나님께서 소유하신 모든 축복을 우리가 권세로, 자녀의 권세로 받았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일생에 있어서 큰 축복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물질을 가졌는가, 아니면 어떤 직업을 가졌는가와 같은 외적인 기준으로 여전히 비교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는 사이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하는 자리로 전락하기 쉽다는 것이죠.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을 보시면 유다 지파들이 얻은 기업들 중에는 이미 얻은 기업들도 있지만 아직 정복하지 못한 기업들도 있는데 그것은 바로 블레셋과 가나안의 성읍들이 포함되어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읍들은 유다에게 이미 기업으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점에서 주신 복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아직 정복하지 못한 앞으로 유다가 짊어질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 지역은 유다 지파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서고 순종하고 싸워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 보면 오늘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에 오심으로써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며 격렬하게 저항하는데요. 이에 반해 그리스도인들은 지상명령인 전도를 통해 복음을 들고 전하고 빛과 소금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온 땅이 하나님 나라에 속할 때까지 이런 싸움은 끝나지 않을 것이죠. 그렇다면 부름받은 하나님의 나라의 여러분 군사로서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정복해야 될 영역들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이 대목에서 먼저 여러분들이 지금 애쓰고 있는 학업과 직장에서의 과업이나 승진을 정복해야 하는 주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다루, 다루고 싶었습니다만 좀 더 우리는 넓고 크게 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질문 앞에 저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하는 교훈들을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정복해야 할 신앙의 목표로 삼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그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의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위의 말씀에서 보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직장과 또 학업에서 이루어야 할 과업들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지금 영생을 취하라라고 성도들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 이 세상은 다 지나가고 우리의 고통과 고난도 한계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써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기를 고대하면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이렇게 영생을 취하라라고 강하게 명령하는 것은 그만큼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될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이 녹록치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영생을 취하라라는 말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행위를 잘해야 구원을 얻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온전한 성화의 구원을 이루라는 차원에서 저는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을 볼 때 정말 정말 수고 많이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대다수의 많은 청년들이 이 세상에서의 어려움을 만날 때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에 저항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보다 너무나도 쉽게 믿음을 포기하거나 구원의 은혜를 헌신짝처럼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능력이 나타나며 캠퍼스와 직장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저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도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을 대속하심으로써 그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값진 구원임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서 시시하게 살아가야 될 존재들이 아닙니다. 성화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하는 정복의 사명이 있으심을, 있음을 마음속 깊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학업 또 직장의 현장에서 꿈꾸는 비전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한 사명이 되고 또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에게 여러분이 정복해야 될 과업들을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본문의 후반부에서 갑자기 부정적인 분위기를 감지하는데요. 바로 여부스 족속을 내쫓지 못한 것과 관련해, 관련해서 있습니다. 우리 육십삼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루살렘 거민 여부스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아멘. 예루살렘 지역은 원래 공식적으로는 유다 지파에 속하기보다는 베냐민 지파에 속하는 도시였습니다. 또 이곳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사이에 접경에 위치한 중요한 요충지였는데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는 이 지역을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사사기에 보시면 일시적으로 정복하긴 했지만 다시 여부스 족속에게 빼앗겼고 싸움을 잘하기로 소문난 베냐민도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다윗의 때에 이르러서야 여부스 예루살렘의 도시가 정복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처럼 유다 지파는 여러분 가나안 땅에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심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성읍 하나, 요충지, 여부스 족속이 사는 예루살렘을 오랫동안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예루살렘 거민 여부스 사람은 문자 그대로 유다의 아킬레스건이 되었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주변 이방 민족들에게 고통을 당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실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우리는 이거, 저는 이것을 하나님께 대한 유다의 불완전한 순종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에게 기업으로 준 예루살렘 성읍은 이미 여호수아가 기세를 꺾어놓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허락하신 기업이기 때문에 유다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족속들을 믿음으로 완전히 쫓아내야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유다는 여부스 족속과 어정쩡한 동거를 선택하게 됩니다. 일시적으로 유다 지파는 평안을 누릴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이것이 진정한 평화와 안식의 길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일은 두고두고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흔들고 이스라엘 존립을 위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내지 못한 이방 족속들의 영향을 받아서 얼마나 우상숭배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했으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는가 우리는 많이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혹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죄의 세력과 어정쩡한 동거를 택하는 분들은 여러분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그 죄의 뿌리를 잘라내기보다는 아, 나는 이만하면 됐지, 나는 어쩔 수 없을 거야 라고 자포자기하는 분들은 없습니까?
더 나아가 우리 아포슬 청년부 안에 완전히 도려내지 못하고 적당히 타협해서 이제 신속히 제거해야 될 만하는 그런 죄의 모습들은 혹시 없습니까? 혹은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에 대해서 적용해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약속과 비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현실에 안주해서 편안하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아, 저 먼 나라의 일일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보고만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문제의식 속에서 여호수아 십사 장에서의 갈렙의, 신, 갈렙의 진취적인 신앙을 주목하게 됩니다. 그는 인생 여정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었으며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해왔으며 싸우며 정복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십사 장 팔 절에 보니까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쫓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현재 있는 죄의 문제와 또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에 대해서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안 된다라고 타협하지 마시고 어정쩡한 동거를 하지 마시고 갈렙과 같이 하나님께서 각자 주신 기업들을 쟁취하면서 정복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신 기업들과 또 나에게 주신 비전들이 있는데 하나님, 내가 이것을 이룸에 있어서 오늘 갈렙과 같이 하나님 진취적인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유다와 같이 어정쩡한 동거로 하나님의 은혜의 그 말씀들을 놓치는 경우가 없도록 우리를 이끌어 달라고 이 시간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